여러분들. 민희 나야. 아시마 아시마, 숙소. 무슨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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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뜻

외국인 손님들을 많이 이제 회사 있었을 때 많이 모시고 이렇게 네. 이것저것 뭐 모시고 드렸는데 전통 공연 보여드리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아무래도 처음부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사실. 네. 근데 난다 같은 경우는 약간 전통적인 요소도 있고 근데 재밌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리고 약간... 언어가 안 들어가니까 네. 전 세계적으로 좀 인기가 좋죠. 약간 외국인한테 만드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잘 만들었어요.

Someone is going to sit here. Okay. Let's نحس this ما؟ Let's لا I'm going to sit here. لا I'm going to لا here. I'm going 완전 집중하는. 하나도 안 놓치겠다라는. 오, 내가 뛰지, 나야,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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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기랜미

아, 칼고는 우와 내리니 집을 사야되면 나 그런 얘기하면 꼭 걸려 그렇죠 그리고 저게 외국인이 앉아있으면 1순위거든요 조지마세요눈다펴 <laughs> <웃음 아주. 웃음> <laughs> 눈을 오, 다, 오, 다 <laughs> <laughs> 아 그렇죠. <웃음> <웃음> 끝까지 끝까지 계속해. 끝까지, <laughs> 어, 아눈 마주쳤다. 고리 마주쳤어. 위기 위기. 아스마 눈물. 뭐한 수이다. 잘됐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너무 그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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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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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 e t s go! Let's go! Let's go! Let's 없어요. <목소리> 진짜 s <쟤네> g 무서워요 s go! l 달라부지잖아 와. 오이 이겼어, 이겼어. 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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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Манчо. <laughs> <laughs> The first. Ауэл мэр. Фрэхэна,

어, 저녁 시간이 알차네요. 네. 음식도 정말 뭐 만족스럽게 배부르게 또 음. 한식을 이렇게 먹고 싶다 한식 먹었고 정말 고대했던 공연인데 같이 참여하고 뭐뭐아스 어. 표정은 뭐 정말 대만족이에요. 어, 너무 신난 음. 것 같아요 우리 언니들이. 음. 아마 평생 못 잊을 경험이라고 음. 생각해요. 이 모든 게 이렇게 즐거울 수 있는 이유는 캐리어가 왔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하죠. 네, 이제 뭐 하려나? 그니까. MBC Everyone